여러분 안녕. 오늘은 2025년 10월 19일이야. 나는 또 매년 그래왔듯이 방구석에 앉아서 카메라를 켜고 나 혼자 주절주절 떠들기 시작했어. 그래, 맞아. 이것은 생일 선물 리뷰 영상이야. 왜 냅다 반말을 하느냐 하면 이런 녹화, 촬영을 1년에 한 번씩만 하다 보니까 오랜만에 갑자기 이렇게 앉아서 떠들려고 하니까 단순한 인사말도 너무 나오질 않는 거야. 내가 지금 여기 앉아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만 몇 테이크를 찍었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laughs> 이러다간 밤이 될 것 같아. 이래선 안 된다고 생각해. 그렇지 않아? 그래서 한 가지 묘수를 생각해봤어. 그냥 친구에게 떠들듯이 해보자 라는 생각이었어. 그래서 느닷없이 여러분에게 반모를 신청하게 됐어. 받아줄래? Would you 반모 with me? <laughs> 그러면 당황스럽겠지만 나는 진행을 해야 하니까 여러분이 모두 반모를 오케이 해줬다고 가정을 하고 생일 영상 리뷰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 아자아자 화이팅! 첫 번째 선물이야. <laughs> 헤셀님이 보내주신 선물이야. 뜯어볼게. 열자마자 향기가 엄청나. 헤셀님이 디퓨저나 향이 나는 비누나 이렇게 향기 관련된 제품들을 많이 보내주셨었어. 이번에도 그런 것 같아. 짜잔! 포장 먼저 보여줄게. 이렇게 생겼어. Scent Boutique Craft Codes Since 2014년이라고 쓰여있어. 얼핏 보면 꿀단지인 줄 알았어. <laughs> 여기도 똑같이 쓰여있어. Scent Boutique. 향초인가봐. 왠지 맛있어 보이지 않니? 버터 맛이 날 것 같아. <laughs> 한번 열어볼게. 이미 지금도 향이 엄청 나기는 해. 이 향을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근데 많이들 아는 향이야. 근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내가 요즘 언어, 어휘 이슈가 많아. 말로 표현을 잘 못하겠어. <laughs> 책을 좀 더 열심히 읽어볼게. 그리고 스프레이가 같이 왔어. 요렇게 세트인가 봐. 근데 이게 뭔지는 모르겠어. 제품 설명서라거나 그런 게 없어. 추리를 시작해야 되는 걸까? 여기 첫 번째 단서가 있어. 이걸 읽어보도록 하지. 사랑하는 모덕님께로 시작하는 단서야. 안녕하세요, 헤셀입니다. 시인이신가 봐. 너무 예쁜 문장이 있어서 읽어줄게. 정신없이 변하는 삶의 궤적에서 늘 그 자리에 있으면서도 은은한 빛을 비추는 등대들이 중요하더군요. 헤매지 않기 위해서. 제게는 모덕님의 방송이 그러합니다. <gasps> 너무 고마운 말이야. 이러면 내가 열심히 하지 않을 수가 없겠지? 원래는 뜨개 담요를 주고 싶으셨대. 근데 현생이 너무 태클을 세게 걸어서 다른 선물로 대체하셨대. <laughs> 아, 모기 기피제래. 아, 그래서 약간 그 향이 나. 모기들이 싫어하는 향이 나. 허브 향이 나. 어? 산초 가루 알아? 추어탕에 뿌리는 산초 냄새가 나. 모기가 벌레가 싫어하는 향을 다 집어 넣어 놓은 것 같은 느낌이야. 그런데 또 너무 나는 그 모기 기피제들 중에서 너무 이제 좀 향이 꾸릿한 것들이 가끔 있잖아. 그건 좀 힘들더라고 쓰기가. 근데 이건 그렇진 않네. 허브 향이랑 뭔가 레몬밤 같은 향이 세게 나. 그래서 그렇게 쓰면서도 힘들 것 같지 않아. 너무 좋은 선물 고마워요. 갑자기 존댓말. <laughs> 그리고 이거는 헉! 꿀 캔들이래. 어쩐지 내가 꿀단지 갔다고 했잖아. 진짜였어. 내가 이걸 보고 먹고 싶다고 생각한 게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었어. 꿀이었어. 꿀 캔들은 냄새 제거와 비염에도 좋대. 세상에. 나도 또 비염을 달고 살잖아. 근데 요즘은 또 다들 비염을 달고 살더라. 약간 현대인의 질병같이 됐나 봐. 공기도 안 좋고 또 이제 그런 매연 같은 거 많이 맡으면서 살고 미세먼지, 황사 이렇게 다양한 대기 오염으로 인하여 그렇게 된 것일까? 아, 그래서 이 뭔가 녹진한 달큰한 향이 꿀 냄새인가 보구나. 그걸 알고 나서 맡으니까 알 것 같아. 뭔가 아는 만큼 보인다 같은 맥락이야. 꿀 냄새가 나. 진한 꿀 냄새. 그 꿀 냄새, 아카시아 꿀 냄새 같은 느낌? 그런 냄새가 나. 잘 쓸게요. 고마워요. 좋은 등대와 벽난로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할게. <laughs> 아자아자 화이팅! 다음 선물은 사미님의 선물이야. 아, 이번 거는 내가 이 택배 상자를 분실하더라도 이건 나에게 돌아오겠다. <laughs> 세모덕 세모덕이라고 쓰여있어. 내 거라는 거지. 요런 게 왔어. 어때? 약간 가을 느낌 낭낭이네. 안에는 이렇게 브라운이고요. 밀크 초콜릿 브라운인 것 같고요. 여기는 이렇게 카드 넣는 것들이 있고 조금 더 큰 공간도 있고 뒤에는 이제 동전 넣는 게 있는 지갑이네. 새 제품의 향기가 <laughs> 뿜어져 나오고 있어. 너무 귀엽다. 야무지게 잘 써볼게요. 그리고 매년 또 보내주시는 책을 두 권 보내주셨어. 요렇게. 근데 요거는 사미님이 보내주신 거고 이거는 유시화 시인 책이구나. 내가 진짜 사미님이 아니면 일생에 시를 읽을 일이 잘 없는 것 같아.
시를 잘 안 읽게 되는데 또 문학을 다양하게 향유를 하려면 시 또한 읽어줘야 하지 않겠어? 덕분에 시집을 한 권 보유하게 되네. 여기 책갈피 들어있는데 이 책갈피에 쓰여있는 글이 너무 예쁘다. 날개를 주었다. 내 날개였다. 내가 천사란 건가? 그리고 또 사미님 책. 내가 이 사인을 수집하고 있어. <laughs> 올해도 열심히 쓰셨네. 요게 마음에 든다. 요거 하나 읽어줄게. 불가사리. 제목이 불가사리야. 최초의 생명은 아마도 저 먼 우주, 저 멀리 별에서 왔다. 최초의 생명은 아마도 저 깊은 물, 저 차가운 바다에서 왔다. 그 사실 다들 잊을까봐 오늘도 바다에서 별 하나 반짝거린다. 뭔가 귀여우면서도 깊이가 있는 시인 것 같아. 불가사리. 나머지 시들도 잘 읽어볼게. 다음은 현님 선물이야. 나 사실은 이제 슬슬 반모한 걸 후회하고 있어. <laughs> 편집하면서 너무 오글거릴 것 같아. 근데 이미 여기까지 와버렸어. 막을 수가 없어. 이제라도 존댓말로 다시 돌아갈까? 아니, 조금만 더 힘내보는 게 좋겠지? 그래, 할 수 있어. 아자아자 화이팅! 현님 선물 열어볼게. 어? 내가 예상한 것보다 뭐가 더 들어있다? 방송 매니저님들이 있는 단톡방에서 정보를 들었던 것은 얘였어. 아! 우리 덕희들은 너무 잘 알 수밖에 없는 은우 인형이야. 너무 귀엽다. 이게 일본에는 그런 게임 페스티벌 같은 것들이 또 크고 많이 열려가지고 이런 굿즈들도 되게 많은가 보더라고. 그래서 요거 하나 가셨을 때 이거 사드릴까요? 저거 사드릴까요? 했었는데 내가 그때 은우는 놓칠 수가 없다. 은우를 보내달라라고 했었거든. 그래서 요거를 히히. 그리고 뭐가 더 있냐면 호네시가 있어. 호네시야. 우리가 요즘 환장하고 있는 호네시야. 나 어제도 너무 힘들었어. 호네사 너도 너무 힘들었지? 어머님이 너무 힘들었지? 네. 엄마가 너무하다 생각해요. 호네시랑 은우랑 이렇게 세트 세트로 보내주셨어. 이게 끝이 아니야. 호황이야. 퀴렐이야. 호황이야. 퀴렐 피규어도 같이 보내주셨어. 아니, 내가 부탁한 건 얜데 <laughs> 왜 증식한 거야? 하나가 둘이 된 것도 아니고.
뭐야 이게 다? 이게 다가 아니야. <laughs> 이런 게 들어있어. 이게 도해생 어쩌고인가 봐. 아, 그 한빛이가 그 스트리머 하는 그 친구랑 만나서 대화하고 있는 딱 그 씬이야. 그 게임 속이 이렇게 밖에 튀어나온 것 같아. 이렇게 돌려서 보면은 이 장소 뒤에 그 거울이라던가 노트북이라던가 조명이라던가 이런 게 이렇게 다각도로 보이니까 재밌다. 이건 또 뭔지 한번 열어볼게. 이번에는 이거 뭔지 알겠어? 짜잔! 바로 자스민 씨야. <laughs> 자스민 씨와 그 싹퉁 바가지였던 연예인 자식이 들어있었어. 아무튼 그 저주받은 상자 그 편이잖아. 잘 간직하도록 할게. 고마워. <laughs> 아니야. 끝이 아니었어. 끝난 줄 알았는데 끝이 아니었어. 이번엔 커피토크야. 요렇게 카드가 나와. 갈라시다. 그리고 생식 빌런 닐, 하이드, 제정신으로 돌아온 갈라시, 베일리스. 이 뒤에는 얘네가 먹는 차가 그려져 있나봐. 베일리스 뒤에는 여기 이렇게 돼 있고, 갈라시 뒤에는 이렇게 돼 있고, 갈라하트일 줄 알았는데 갈라 그게 아니네. 얘 하이드는 그 자기 그 음료 돼 있고, 닐은 요거. 이 메뉴들은 생각이 안 난다. 여기 위에 쓰여 있나 본데 가타카나로 쓰여 있어갖고 못 읽겠어. 다 까먹었어. 아, 이게 갈라하트네. 여기 갈라하트 있다. <laughs> 이렇게 쎄뚱 거네. 나 이 페어를 가지게 됐다. 하하하하. 요것도 잘 간직하도록 할게. 아니, 끝이 아니야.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아니, 포장지를 들으니까 밑에 밑바닥에 또 있어. 도시전설 해체센터 이 스티커가 있고, 오모리 잼 키링 같은 건가 봐. 잼 아저씨. 그 잼 캐릭터 키링인가 봐. 어머! 귀엽다. 이 뒤에도 이렇게 오모리. 귀여워. 근데 얘 자체로 좀 귀여워서 모를 수도 있겠다. 게임 모르시는 분들이 봤을 때 그냥 잼 좋아하시나 봐? 딸기잼을 좋아하나 봐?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고마워. 고마워. 그리고 또 엄청난 선물이 하나가 왔는데 <laughs> 이런 포장이 된 게 이 부직포의 느낌, 명절의 그것이잖아. 안을 열어봤더니 이런 게 들어있는 거야. <laughs> 한우를 보내주셨더라고.
요거는 살치살이야. 요거는 한우 갈비살이야. 그리고 이거는 꽃등심이야. 그리고 이거는 채끝 등심이야. 이렇게 네 가지 맛있는 고기들을 보내주셨어. 내가 이거는 받아서 바로 냉장 보관을 했다가 지금 이렇게 보여주려고 꺼내봤어. <laughs> 한 점 구워서 먹어볼까? 이 다음 선물과 콜라보를 하면 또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 하나는 한 팩은 오늘 구워 먹고 나머지는 내 생일날 맛있게 구워 먹을게. 가족들이랑 나눠 먹을게. 너무 고마워. 아주 호강한다 내가 우리 덕희들 덕분에. 이제 마지막 선물이 남았는데 이건 내가 들 수 있을지 모르겠다. 한번 들어볼게. 아! 와, 들었어. 내가 요즘 상체 운동을 하는 게 헛게 아닌가 봐. <laughs> 이거야! 오덕 햇살. <laughs> 작년에 오덕살을 받았잖아. 그 오덕살이 진화를 해서 10kg가 되어서 돌아왔어. 쑥쑥 잘 컸구나. 올해 처음 수확한 햅쌀, 이번엔 햅쌀이네. 밥을 지었을 때 윤기가 흐르며 더욱 신선하고 찰진 밥맛을 느낄 수 있대. 그래서 밥을 한번 해볼까 해. <laughs> 마침 시간이 이제 밥 먹을 시간이 됐어. 밥을 한 2인분만 해볼까 봐. 자, 일단 부엌에 왔고 두 컵만 해볼 텐데요. 하고 쌀을 씻어야겠죠? 내가 자취할 때 쓰던 밥통인데 물이 딱 맞네. 백미.
백미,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
아, 자태를 보세요. 와. 와우. 짱인 소리가 난다. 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와, 근데 진짜 부드러워. 가위질 잘 되는 거 봐. 더 구우면 안 돼. 한 숟갈 약간 안 되게? 자를 수 있으니까. 는 조금 많이. 새콤해야 맛있으니까. 흔들면 됩니다. 아! 완성입니다. 밥도 다 돼간다.
쿠쿠가 맛있는 백미밥을 완성하였습니다. 밥을 잘 저어주세요.
오, 잘 됐어요. 윤기가 사르르르르르르. 윤기가 사르르르르르르. 여러분이 보내주신 오리 햅쌀 밥을 했고요. 여러분이 보내주신 살치살이고요. 여러분이 보내주신 젓가락 받침대 <laughs> 수저 받침이고요. 방금 한 양파 절임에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고기는 고기 자체만으로도 너무 맛있어. 지금 계속 주워 먹어가지고. 육즙이 장난이 아니야. 이거에 밥. 밥이 쫀득쫀득하다. 인파. 산뜻해요. 여기에 깻잎 하나. 아, 근데 밥이 같아서 너무 뜨겁다. <laughs> 김 나는 거 봐. 저는 개인적으로 고추장을 먹는 걸 좋아합니다.
춤이 절로 나는 맛이에요. 고기에 이렇게 같이 왔거든요. 이것도 좀 먹어볼까? 강황소금 그리고 와사비, 참소스. 와사비만 좀 먹고 싶다. 와사비를 먹어보겠습니다. 와사비, 잉파. 와사비 잉파 조합. 맛있는 조합. 강황소금. 조금만. 강황소금. 그냥 소금. 베스트는 고기에 와사비 요만큼. 그리고 잉파. 잉파는 참고로 호텔 소울즈에 나왔던 겁니다. 양파가 아닌 잉파. 이건 양파. 덕하, 오늘은 10월 23일입니다. 아까 보시던 영상은 제 생일 전날 <laughs> 19일에 찍은 영상이고요. 당일에 보내주신 분이 또 계셔가지고 제가 택배를 어제 받았어요. 그래서 요것도 영상을 찍고, 그리고 조금 더 일찍 보내주신 분의 선물을 제가 미리 이제 사용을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깜빡한 거예요. 그 리뷰 영상 찍는 동안. 그래서 그것도 한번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리 보내주신 은뽀짜무님 선물이에요. 이거는 제가 인스타그램에도 올렸었거든요. 골드 추출기라는 제목의 작품입니다. <laughs> 짜잔! 이렇게 아름다운 선캐처라고 하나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너무 예쁘네요. 이게 아니나 다를까 내가 인스타에 올릴 때 그냥 대뜸 하늘을 배경으로 찍어서 올렸더니 모덕님 그렇게 쓰시는 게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빛이 들어오는 공간에다가 놓고 햇빛이 지나가면 반짝반짝 하는 것들이 공간에 비쳐서 그렇게 예쁘게 쓰는 거랍니다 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다시 보여드리려고 꺼내왔어요. <laughs> 이게 자세히 보면 오리들이에요. 전부 보이시나요? 전부 오리입니다. 오리를 하나하나 꿰어서 오리들로부터 큐브를 추출하는 거죠. <laughs> 그래서 화이트 큐브, 블랙 큐브, 블루 큐브, 골드 큐브까지 쭉 뽑아내겠다라는 의미가 담긴 작품이고요. 너무 예쁜 선물 감사합니다. 볼 때마다 기억이 뽑히는 덕희들을 생각하겠습니다. <laughs> 다들 블랙 큐브 말고 좋은 기억 가득한 큐브만 간직하고 살아가도록 해요. 다음은 제가 어제 수령한 모시님 선물입니다. 모시님은 금손으로 유명하신, <laughs> 금손 덕희로 유명하신, 제 방송 배경화면도 많이 그려주셨고 생일 햄찌도 모시님 작품이거든요. 너무 예쁜 팬아트 많이 그려주시는 분이신데요. 보니까 그림만 잘 그리시는 게 아닌가 봐요. 짜잔! 작품명 세모고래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제 컬러에 삼각형이 잔뜩 들어가 있는 세모고래. <laughs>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배는 이렇게 별무늬가 있어요. 선물 1번 세모고래, 그리고 선물 2번 이렇게 귀여운 가방에 넣어줘서 왔는데요. 이 안에 이제 열어보면 모덕이가 <laughs> 모덕이 키링 뒷면 앞면 이렇게 다 따로 만드셔가지고 너무 귀엽죠? 그리고 소리가 납니다. <laughs> 어제 이거를 엄마랑 같이 열어봤어요. 엄마가 계속 이걸 계속, 계속, 계속 눌러. 요것도 같이 들어있었어요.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세트로 하면 되나봐. 너무 예쁘죠? 당장 가방에 걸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 그림도 처음 올려주셨을 때, 너무 예쁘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했었는데, 이렇게 모덕이 팬아트 이렇게 엽서로 보내주셨고요. 또 편지도 있고, 직접 만든 아크릴 스탠드와 키링과 세모 고래와 삑삑이 인형 키링. 아크릴 스탠드는 꼭 앞뒤 필름을 제거해야 된대요. 발판 포함. 스탠드. 요겁니다. 아까 보여드린 그림이고, 요것도 카페 올려주셨던 그림. 뜯어볼까? 앞면이 쉽지 않습니다. 앞면이 잘 안 뜯깁니다. 됐습니다. 요렇게 예쁘게 넣는 건가 봅니다. 요것도 뜯어서 꽂아보겠습니다. 이거 벗기는 쾌감이 있는걸? 싹 벗기니까 뭔가 선명해져요. 타다! 너무 예뻐! 모시님이 상상하는 세모덕씨는 이런 느낌인가 봐요. <laughs> 현실에서 구현할 수 없지만 상상으로 만족하자. 스탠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요 편지 읽어보겠습니다.
<laughs> 여기 편지 봉투 스티커도 너무 귀여운 오리가 너무 귀여워. 안녕하세요, 모덕님. 모덕님의 조수덕희 중 하나인 모씨라고 합니다. 늘 올해는 챙겨드려야지, 올해는 해봐야지 생각만 하고 늘 바빠서 시도를 못했어요. 제 그림을 배경이나 배너로 써주셔서 정말 기뻐요. 특히 생일 햄찌를 유용하게 써주시고 계셔서 정말 기쁠 따름. <laughs> 저야말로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 채널의 하나의 마스코트가 되어버린 생일 햄찌. 이런 귀여운 생일 햄찌를 탄생시켜 주셔서 제가 무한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모덕님과 함께 일하는 모습을 꿈꾸기도 해요. 너무 좋네요. 저의 전속 사장님이 되어주셨으면. 뭐 하나 단건으로라도 시작을 해봐야 될까? 생일 햄찌 같은 거 뭐라도 만들어야 될까? <laughs> 무리하지 마시고 쉴 땐 쉬시고 오래오래 방송해 주셨으면. 아유, 감사합니다. <gasps> 당신을 언제나 응원하는 팬이. 히히히. 너무 귀여운 게 편지지에도 깃털이 있어요. 오리 깃털로 보이는군요. 먼 눈에는 뭐만 보인다고? 너무 감사합니다, 편지도. 자, 이렇게 해서 2025년 세모덕씨의 생일 선물 리뷰 영상을 모두 찍어보았습니다. 이번에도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고요. 한 가지 전해드릴 말씀이, 사실 생일 선물 받기 이벤트는 올해가 마지막이었습니다. <laughs> 너무 뜬금없는 발표라 뭐요? 하실 수도 있겠지만요. 제가 지금 본가에 내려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언제 다시 이 집을 뛰쳐나가게 될지를 몰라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이시겠지만 여기만 오리가 몇 마리입니까? 한 마리, 두 마리. 그리고 여기 또 입성한 피규어들. 또 여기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아래에도 여섯 마리. 이쪽에도 여기 이쪽 책장에도 한 10마리가 있어요. 너무 많은 오리들이 번식을 하고 있어요. 제 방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제 방을 이제 넘어서서 집안을 오리가 <laughs> 점령하고 있어요. 오리 수저 받침대, 그 고기 먹는 영상에서 나왔겠지만 뭐 오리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져서 오리를 그만 늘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물론 그러면 물건 말고 뭐 <laughs> 먹어서 없앨 수 있는 걸로 보내드릴게요. 아닙니다. 잠깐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자리를 좀 잡으면 열어보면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그 대신 여러분이 아쉬워하셨던 덕다방 휴재라던가 이런 것을 뭐 특별하게 하루 재개를 해본다거나 아니면 겜방 게임 채널에서 뭐 평소에 제가 칠리씨랑 했던 것처럼 라이브를 잠깐 켜본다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주신 아이디어로 어떤 기획 영상을 만들어 본다거나 다른 식으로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에요. 아니면은 오히려 역으로 제가 좀 여러분께 선물을 보내본다거나 그래도 재밌지 않을까요? 방법이 다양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아무튼 선물을 이렇게 받는 것은 올해를 마지막으로 하겠다. 당분간은 쉬어가겠다. 라는 말씀을 전합니다. 이게 영상이 근데 벌써 이렇게 한 지가 몇 년이 됐잖아요. 생일 영상만 지금 덕다방 채널에 이것까지 하면 한 5개 아닌가? 그럼 5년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짧게 한 게 아니에요. 이미 <laughs> 역사가 생겨버렸어. 그래서 언젠가는 다시 돌아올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너무 아쉬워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간 이렇게 생일 챙겨주시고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전 정말 복받은 사람입니다. 이 은혜를 잊지 않고 항상 말씀드리듯이 좋은 영상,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는 게 제 할 도리라고 생각하고요. 건강 잘 챙기고 꾸준히 성실하게 일을 해서 항상 여러분들 곁에 등대 같은 벽난로 같은 그런 세모덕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날씨가 요즘 갑자기 추워졌죠, 여러분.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 아시죠? 여러분은 저한테 첫째도 편집, 둘째도 편집이라고 하시지만요. <laughs> 저는 여러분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 셋째는 돈, 건강하고 부자가 되자. <laughs> 그래서 행복한 우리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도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항상 감사해요, 여러분. 덕방! 안녕!